샬롬! 한 번에 한 사람, 자, 비전파이 찾아가는 범심바 프로젝트 한퀴즈온더블럭! 자, 오늘 세 번째 게스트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야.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니엘 아카데미 다니고 있는 이금비라고 합니다. 교회에서 예배팀 세컨을 하고 있고 디자인팀 하고 있습니다.
와, 박수. 자, 이곳은 우리 학교 옥상인데요. 오늘 날씨도 맑고, 자, 옥상 자주 오나요?
네. 아니요.
아, 자주 안 와요? 아, 오늘 처음이에요?
아니, 처음은 아닌데 자주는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 자주는 아니에요. 혹시 그 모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본인이 다니고 있는 다니엘 아카데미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니엘 아카데미는 저희 교회에서 설립한 대안학교고요.
네. 아, 오,
5명의 선생님들과 11명의 아이들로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하고.
요, 오, 네, 네. 자, 우리 학교의 그냥 자랑, 그냥 세 가지.
아이들이 적어서 서로서로 친하다.
친하다.
선생님들이 다 착하고 좋으시다.
오.
밥이 맛있다.
아, 밥이 맛있다. 밥 누가 하시죠?
우리 엄마가. <laughs>
아. <laughs> 제가 알기로는 학교에서 매일 하는 게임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 게임.
네.
우리 왔으니까 한번 환영하는 마음으로 한번 그 게임 같이 한번 하고.
그러니까 초성을 알려주면은
어떤 게임이에요?
네.
그 단어를 설명을 하는 건데 그냥 몸으로 말하고 뭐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네. 그러면은 간단한 거. 자, 기역, 니은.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몰라요.
고뇌.
아, 이렇게.
고난.
아니, 몸으로 설명을 하면서 해야지.
몸으로 십자가를 진다든지.
방금 몸으로 했어요?
네, 고뇌.
했어요. 이렇게 고뇌했어요.
고민한 줄 알았어요. 그냥, 그냥 이제 고난.
고뇌, 고뇌.
십자가.
<laughs> 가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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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른 거 해볼까? 다른 초성 퀴즈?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금비가 내줘봐요.
이응융?
이응, 이응. 자.
우유.
우유.
아이.
응애, 응애, 아이. 자, 그 다음.
와우.
오이.
으악!
<coughs> 오염.
자, 그 다음. 마지막 금비로 마지막 마무리하자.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음악.
<laughs> 뭐야, 이거. 뭐지? 어? 이게 이응, 이응 있어. 아, 음악. 야, 박수!
요즘 금비 학생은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학교 가고 끝나면은 유튜브도 보고 가끔 그림도 그리고 그럽니다.
뭐 그런 막 그림? 그림 같은 거 혹시 보여줄 수 있나요? 그림.
아, 최근에 그림이 있어요?
네, 어제 밤에 그렸어요.
오, 진짜? 그럼 언제부터 그림 그렸어요?
이번 연도 초창기.
아, 이번 연도 초에.
아, 작가로 활동 중이신가요?
<laughs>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아, 아직은 좀 약간 무명의 생활을 지금 걷고 있는, <laughs> 뭐,
아니요. 그쵸, 그쵸. 부족하지 않죠, 그래도. <laughs>
약간 좀 미술 이런 거, 어쨌든 창작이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영감이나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어요?
네. 네. 기도하고 나서나 아니면 그냥 다카에서 기도회를 하는데.
이거 짠 거 아니지? 이거 생각한 거 아니죠?
아니요, 진짜! 진짜예요.
이거 진짜요?
네.
와, 진짜. 최근에 그럼 그림 제가 몇 개 있어가지고 혹시 그럼 이 그림은 지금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네. 아, 이게 그 다카에서 영어 회화 시간에 배운 찬양 그 나의 산소망, 주 예수 나의 산소망.
네. 어. 아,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아, 리빙 호프?
거기, 네네.
아, 리빙 호프.
<laughs> 거기 가사 중에 모든 체인을 부수셨다 그거였는데 그거를 그린 거였어요.
어, 어.
이 어둠의 손을 부신 거예요.
아, 요, 오. 아, 이런 게 그럼 손은 뭐예요? 손, 이런, 아니, 손인가?
이게 이제 네, 어둠의 손.
아, 어둠의 손. 이건 체인이고, 얘는 누구예요?
부순 거. 그 <laughs> 아니요.
남자친구예요? 너무 잘 그리지 않았어, 여기?
아니, 잘 그려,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친구가 다카에 없는데. <laughs> 이렇게 길고, <laughs>
그러게요. 좀 있으면은
아니, 이런 길쭉한 애 많이 못 봤어요.
길쭉길쭉하고, 바라는 건가요, 이런 거?
<laughs> 아, 이거 되게 그 10일 기도 집회 때 그린 건데 엄청 옛날인데
좋아요. 아, 그 다음, 이건 뭐예요? 어,
아,
저게 그 설교 중에 성령의 불이 있어야지 사는 거다?
네.
약간 이런 느낌의 설교가 있었는데 그거 그린 거예요.
아,
심장.
야, 말씀으로 또.
진짜. 나보다 낫다.
보다 더 나은데요?
<laughs> 이야, 또 있어요, 그러면은?
<laughs>
그림에?
어제 그린 거예요.
어제 그린 거? 봐봐, 봐봐, 봐봐.
따끈따끈한데요?
이거 이 손이
십자가 사랑.
응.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건데 너가 날 박았다 이거예요.
약간 좀 정지하는 건가?
너 때문에 내가 십자가 박았다.
아,
그 너가 지금 누군 거야?
저.
아, 나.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 약간 이 손가락이 정죄하는 것 같이 느꼈거든. 그래가지고 이 정죄를 받는데 이 십자가가 예수님의 보혈의 그 사랑이 그 정죄를 덮고 너를 사랑해서 내가 여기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해석이 다르네.
아, 아, 그쵸. 또 해석은
좋다.
원래 예술의 세계가 그래요.
다양하죠.
어,
그쵸, 그쵸.
아니, 좀 그림 좀 더 그리면은 웰컴을 앞에 전시해도 되겠어요.
진짜. 아니, 우리,
박석 작가님처럼. 그리고 또 금비가 테스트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한다고, 뭐 넌센스, 뭐 수수께끼, 뭐 이런 느낌의
<laughs> 그,
아,
예, 맞아요.
테스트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아까도 뭐 좀 입을 풀고 왔다고 그런 거를
엄청 좋아해요.
네.
문제를 내듯이.
어,
<laughs> 아, 술술 나오네. <laughs>
어항에
어하.
어하게.
물고기가 120마리가 있었는데 39마리가 죽었어요.
네, 물고기가, 네, 120마리.
네.
그럼 어항에 있는 물고기의 수는 5, 4, 3, 2, 1, 땡!
71마리. 아, 81마리. 아, 잠시만!
시체를 치웠다거나 안 해서 120마리.
아,
120마리가 있었는데
39마리가 죽었는데 시체는 안 뺐으니까 물고기는
아, 아, 그러니까 죽은 것들을 안 뺐으니까 안은, 그렇지.
안에 있는 물고기 수는
그대로 120마리네요.
그럼요.
어, 또 있어요?
A랑 B가 있는데
자, A랑 B가 있는데.
문제 패턴 다 파악했어.
A는 B의 아빠예요.
네.
B는 A의 아들이 아니에요.
B야.
그럼 뭘까요? 그 둘의 관계는?
A는 B의 아빠.
그거 약간 막장 드라마 같은 느낌.
A는 그럼 B가 아빠인데 B는 A의 아들이 아니라고요?
아들이 아닌 것. 5, 4, 3, 2, 1, 땡!
예수님.
딸이에요.
왜?
아들이 아니고 딸인 거예요.
왜요? 아!
아들이 아니지, 딸.
또, 이건 좀 어려웠다.
꽃사슴 5번 해보세요.
꽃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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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3번 더 해보세요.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꽃사슴.
산타가 타고 다닌 것은 5, 4, 3, 2, 1, 땡!
사슴!
썰매 타고 다녀요.
아! <laughs> 근데
찾아요.
썰매.
반박할 수 있어. 원래 어떻게 알아?
이거는.
썰매 탄 줄. 이것도.
산타가 살아있다고 믿나요?
<laughs> 마지막 또 있어요? 마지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뭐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우리 각자가 배우자가 있어요. 결혼할 사람이 있어요. 동시에 부모님이 계셔요. 문제 낼게요.
네.
자, 배우자랑 우리 부모님 중에서 한 분이 물에 빠졌어요.
네.
그러면 누굴 구할 거예요?
저는 둘 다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 무조건 한 명.
부모님.
부모님, 이유는 뭐예요?
네. 그래도 제 배우자 될 사람들이라면은 운동을 잘하지 않을까. 제가 또 바깥 체육 선생님이거든요.
금비는?
전 배우자요.
배우자 왜요?
앞으로 배우자랑 또 살아갈 날도 많을 테고 그래도 부모님, 엄마가 빠졌으면 아빠가 수영을 또 잘하기 때문에 아빠가 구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근데 정신의학과에서 고전적인 문제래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에 대한 정신적으로 건강한 답이 있대요.
뭐예요?
뭐냐면은 배우자를 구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결혼을 잘하려면 두 가지를 해야 된대요.
음.
부모와 잘 분리될 것.
<laughs>
두 번째는 선택한 배우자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는 것. 그래서 이제 부모님은 그 뭐 아버님이든 어머님이 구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는 배우자를 구하면 된다. 이게 바로 정신적으로 건강한 답이래. 신기하죠?
저는 그럼
<laughs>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자, 코너 속의 코너 밸런스 퀴즈! 자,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한 가지만 선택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내줄 수 있어요?
첫 번째 문제. 모태신앙으로 태어나기, 세상 모든 고난 다 맞고 탕자 되기.
모태신앙.
오, 왜요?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고난을 굳이 많이 받아야 되나?
고난받고 돌아온 탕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간증거리가 많을 수 있잖아요. 뭔가 그 안에 담겨있는 스토리들, 뭔가 하나님의 그런 이야기들이 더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태신앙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저는 모태신앙이고 약간 꾸준히 행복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탕자는 안
아,
0살 때부터.
행복했다가 빵! 행복해지는 건데 쭉 행복한 게 낫지 않을까.
그럼 지금 꾸준히 행복해요?
네.
오, 뭐가 요즘 제일 행복해요?
유튜브 보는
요즘 <laughs>
네, 모태신앙의 대답.
유튜브 뭐? <laughs>
이 유튜브 보는 게 가장 행복하다고.
그 다음 문제.
두 번째, 송강이랑 결혼해서 송강호 낳기. 랑 송강호랑 결혼해서 송강 낳기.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송강호랑 결혼해서 송강낙기 아니에요?
고른 거예요?
네.
송강호랑 결혼해서 송강을 낳는 거.
송강낙, 네.
자식에 대한 그런 애증이 되게.
왜요?
저보다 오래 살 거 아니에요, 송강이. 제가 낳은 애기.
아. 자, 여기까지 잘 선택해준 우리 금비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경 퀴즈 시간. 하나, 둘, 셋. 한 퀴즈.
Yes.
Yes! 비전파이 말씀 중에서 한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 잘 들었어요?
네.
네. 하나님께서 다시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압을 강성하게 하여서 18년 동안 지배를 받게 하셨죠.
아, 예.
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세우신 사사가 있었는데요. 자, 문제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이고 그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에훗이고, 뜻이 하나님,
네. 자, 뭔가 하나님까지는 맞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름 에후스 맞았습니다. 에후스 맞았고.
네. 뜻? 힌트 없나요?
자, 힌트. 이거 알려줄까? 어디에 있는가? 이건 제가 어제 바인더에 이건 쓰라고도 말했던 거예요.
썼는데 기억.
뭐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이,
자, 정답 뭐죠?
에훗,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 있는가?
다시 한번 자신감 있게 이름이랑
에훗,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 있는가?
한 번 더
에훗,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돼요.
당당하게 말해보세요.
에훗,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 있는가?
정답! 자, 박수!
야,
에훗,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 정답을 맞춘 금비한테 배민 상품권 2만원과 우리 비전파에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야,
저 심방 키트를 함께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박수! 자, V 한번 해줘요, V. 자, V. 지금 금비에게 고민이 있나요?
아, 비전을 찾는 거?
고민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줄 수 있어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약간, 뭐가 은사인지 잘 모르겠네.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뭐가 은사인지 모르겠다. 제가 옆에서 보니까 금비는 달란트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춤출 때 그 웃는 표정, 그러니까 되게, 되게 사람을 즐겁게 하고, 세컨도 잘 치고, 노래도 잘 부르잖아요.
아,
아, 왜냐면은 내가 저번에 뮤지컬 할 때 솔로 했던 부분 있잖아요.
아,
아, 나나나나.
아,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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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퀴즈 온더블럭 우리 금비와 함께 할 수 있는 환경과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금비가 가지고 있는 고민 중에 비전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 하나님 이 비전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뭘 하든지 그리고 어디에 있든지 열심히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그 금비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따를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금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청소년에 대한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 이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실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앞으로의 금비의 인생 가운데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약함이 자랑이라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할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약함도 있고 부족함도 있고 연약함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 중심을 잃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음을 고백할 수 있는 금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렇게 마치고요. 자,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어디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외치고 맞춰볼까요? 한퀴즈온더블럭!